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어제 최정 9단이 정말 오랜만에 인터넷 속기대국을 펼쳤는데요. 상대는 천이춘 선수였습니다. 천이춘 선수는 강자만 뛴다는 중국 리그 소속으로 역시 경계해야 될 선수인데요. 과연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두 기사의 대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천이춘 선수고요. 백이 최정 9단입니다. 일단 초반은 굉장히 평범하게 진행이 되는데 이 장면에서 최정 9단이 이곳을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는 수 요즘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옛날 바둑 같으면 백이 무리한 싸움을 자처한 것처럼 보이지만 요즘은 이 수 많이 둡니다. 만약에 위로 붙여가면 끼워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수치고 뻗어서 둔다면 이곳을 밀어서 흑의 이 한 칸 간격이 좋지 않죠. 백이 실리로 이득을 본 장면으로 이런 게 백의 의도고요. 실전에 천이춘 선수는 아예 반발을 합니다. 만약에 백이 막아주면 넘어가겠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곳을 뻗을 때가 문제인데 여기서 이런데 이으면 안됩니다. 흑이 발이 느려요. 이럴 때는 약점이 있지만 이렇게 밀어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백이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으나 이 두 점을 잡아서 백집이 늘어난 건 없죠. 여기 젖히는 수까지 활용을 당해야 되는데 반면에 흑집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진행이 불만이었는지 최정 9단은 끊어가고요. 여기서 바로 싸우지 않고 천이춘 선수도 맥점을 발휘합니다. 양쪽이 맛보기로 넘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정수였습니다. 최정 9단은 이곳을 하나 찝어두고 뻗어가면서 싸움을 시작하는데 천이춘 선수도 싸움을 굉장히 좋아하는 기풍으로 바로 끊어가면서 초반부터 난전이 시작됩니다. 최정 9단은 이곳을 뻗었고요. 여기를 끊을 때 단수 쳤는데요. 여기서 천이춘 선수는 무조건 잇고 뒀어야 됩니다. 여기 이었으면 백이 넘어갈 수는 있지만 이쪽을 단수 쳐서 흑이 굉장히 두터웠다고 해요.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뒀는데 여기서 최정 9단이 따냈으면 다시 한번 5대5였습니다. 물론 흑이 이쪽을 어딘가 제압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렇게 큰 집이 아닌 게 나중에 백이 이런 데를 다 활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백이 우상귀에 이렇게 3-3에 들어가면 거의 흑은 넘겨줘야 됩니다. 흑이 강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백이 얻어낼 수 있는 게 꽤 많았어요. 그런데 실전에 여기에 두니까 천이춘 선수가 이어가면서 이 자리를 찾아내서는 흑이 확실히 좋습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엄청난 실수를 했다고 하고요. 벌써 90% 이상 흑이 좋은 바둑이 됐습니다. 최정 9단 절망적인 형세인데요. 지금부터는 따라가야 되는데 최정 9단의 장기인 두터운 발이를 하기 어려운 바둑이죠. 바둑이 굉장히 엷습니다. 바둑을 잘 풀어가야 돼요.
천이춘 선수는 바둑이 좋기 때문에 가장 쉬운 수를 일관하고 이쪽 나르자까지 두면서 지금 흑은 약한 돌이 하나도 없고요. 실리로도 엄청나게 앞서 있습니다. 굉장히 두기 편한 바둑이에요. 실전에 이쪽 나르자를 갖고 여기를 받아주니까 두 칸으로 두면서 지금 원래는 뭐 이런 수들도 있는데 이렇게 둘 이유가 전혀 없죠. 바둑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살아만 두면 됩니다. 최정 구단이 그래서 이쪽까지 붙였는데 이 붙임수는 날카로웠습니다. 흑이 이곳을 막으면 나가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흑이 받아줘서 백이 후수를 뽑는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바로 붙여가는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넘어가서 흑의 사활이 그래도 조금 신경 쓰이게 되죠. 그래서 천이춘 선수도 받아뒀고요. 최정 구단도 이렇게까지 둡니다. 정수는 뭐 이런 식으로 막는 게 정수겠지만 바둑이 확실히 나쁘기 때문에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이춘 선수 3-3에 들어가고요. 최정 구단도 실리를 더욱더 내어줄 수 없기 때문에 두 점을 잡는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 칸 뛰는데 이 수로도 알 수 있죠. 천이춘 선수가 바둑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형세는 덤 빼고도 10집 이상 나쁘고요. 거의 반면 20집의 형세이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상변에서 무슨 일을 벌이지 않으면 역전은 쉽지 않습니다. 실전은 그래서 이렇게 씌워갔고요. 뻗어가면서 상변을 최대한 키우겠다는 이야기인데 천이춘 선수 그냥 이쪽 나르자를 두면서 오히려 백돌을 괴롭힙니다. 이 돌을 괴롭히면서 자연스럽게 상변을 깨겠다는 이야기죠. 최정 구단도 일단 흐름을 타면서 나오고요. 이제 천이춘 선수가 이곳을 침입했는데 이렇게 침입하는 게 거의 이 모양의 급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 만약에 씌워가면 두 칸일 수도 있고 이쪽으로 한 칸 벌리는 수도 있기 때문에 딱 좋은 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공격하니까 이쪽까지 붙여가면서 살기만 하면 이겼다는 이야기죠. 보통 같으면 최정 구단이 이렇게 막아가서 이렇게 막으면 흑이 쌈지 뜨고 살아야 되는 결과로 원래는 백이 잘 됐어야 됩니다. 하지만 바둑이 워낙 나빠서 이 정도로는 안 돼요. 이러고 이렇게 끊어가면 두 점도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해도 형세가 추격이 안 됩니다. 그만큼 우변에서 망했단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로 잡으러 갔어요. 최정 구단이 무리수죠. 딱 봐도 이렇게 돌려침을 당하면서 잡으러 가는데 흑이 도망가니까 역시 공격이 안 됩니다. 최정 구단 이쪽을 찝어놓고 이제 실리로 따라가기 위해 이곳까지 차지하는데요. 현재 집을 세보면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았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집을 세보면 흑의 하변이 20, 26, 27집 정도 나고요.
우상귀가 9집입니다. 그러면 36, 여기 중앙까지 40집에 적어도 50집은 흑이 확정입니다. 반면에 100집은 여기 좌귀가 다 집이라고 보더라도 15집이 조금 두텁고요. 우변까지 20집 봐줘도 상변에서 지금 20집이 안 납니다. 거의 15집도 안 나는 모양으로 35집도 약한 모양이에요. 그런데 중앙주도권도 흑이 거의 갖고 있다고 봐야겠죠. 중앙주도권도 밀리고 바둑도 반면 15집 이상 불리한 상황으로 확실히 바둑이 나쁩니다. 상변에서 일단은 좀 이따가 공격을 해서라도 역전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실전에 천이춘 선수는 아예 백돌을 연결시켜주지 않고 실리는 조금 내어주더라도 이 돌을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상변과 연결하면 바둑이 좋다는 이야기고요. 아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천이춘 선수 오늘 바둑에서 좋은 판단만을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젖혀가니까 이제는 막아가서 아까보다는 실리로 이득받죠. 만약에 백이 실리로만 이득 보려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득 볼 수는 있으나 흑이 선수를 뽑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가면 오히려 중앙 쪽에서는 흑집이 붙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최정 9단도 실리로 손해지만 어쩔 수 없이 젖혀갔고요. 여기를 뻗어가면서 최강으로 버팁니다. 그리고 이곳에 들어가서 좌변 쪽에 집을 내어줘도 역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최정 9단 승부수를 가는데요. 여기 나래자로 나가고 이쪽까지 들어가면서 가장 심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천이춘 선수가 이곳을 끊어간 수 빌미를 줬어요. 이곳을 밀어가는 타이밍이 좋아서 흑이 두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실전에 천이춘 선수가 이렇게 끊는 맥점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여기까지 선수하고 그 다음에 이곳까지 선수하고 막아갔는데 지금 여기를 뻗을 때가 문제였습니다. 천이춘 선수가 만약에 여기서 좋은 수를 둔다면 지금까지 작전이 아주 좋은 작전이었어요. 흑이 이곳을 나갔으면 지금 백이 이쪽 끊어서 잡는 수는 있지만 여기를 잡아봤자 좌변 쪽이 잡히면 이 바둑 흑이 확실히 이겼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생각이었다면 천이춘 선수 완벽했는데 실전에 이렇게 뻗으니까 하변 쪽이 신경 쓰여서 이곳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이쪽을 씌워가서 이거 기회가 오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요. 여기서 너무 아쉽습니다.
천이춘 선수가 이곳을 찔러갈 때 이곳을 한번 막아봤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천이춘 선수가 아마 좌변 쪽을 찌른 거 봐서는 수를 못 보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런데 찔러도 막아두고요. 찌를 때 가만히 뻗으면 지금 끈 정도 여기를 이렇게 넘어가서 이거 수상전 백이 유리합니다. 지금 흑이 유일하게 타개할 수 있는 수단은 악수를 하나 해놓지 않고 여기를 들여다봐서 두는 수인데, 지금 좌변 쪽에서 싸우다가 갑자기 중앙 쪽을 찾아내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최정 9단이 여기 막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최정 9단 생각에는 여기 두면 들여다보는 게 너무 보이는 거죠. 최정 9단의 수읽기로는 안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이쪽으로 물러섰는데 이렇게 되니까 또 한 번 흑이 타개에 성공해서는 백의 추격이 무산됐습니다. 물론 집으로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어서 최정 9단이 그렇게 나쁜 형세는 아닙니다. 여기 막은 수로 만약에 그냥 젖히고 뒀다면 이 바둑 그래도 5집 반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바둑이 아까는 13집 반, 그러니까 덤 빼고 13집이니까 반면 20집 정도의 차이였는데 최정 9단이 계속해서 엄청난 추격전을 벌이고요. 중앙 쪽에서 공격하면서 이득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추격을 했으면 됐겠지 싶었겠지만 지금은 이 정도 추격해도 흑이 타개만 한다면 아직도 바둑이 나쁩니다. 초반에 우변에서 얼마나 망했는지 이제 느껴지시죠? 최정 9단도 초반에는 그렇게 망했다고 생각 안 했을 텐데 바둑 두고 두면서 계속해서 우변 쪽을 자책했을 것 같습니다. 실전에 그래서 거의 잡으러 가는 선택이에요. 여기 막는 수는 흑이 잡으러 가는 선택을 한 건데 지금 이쪽을 밀어가면서 천이춘 선수는 아까부터 계속 중앙을 이용해서 타개하는 수법을 하고 있고요. 그 수법이 계속해서 정확합니다. 천이춘 선수가 판단을 아주 정확하게 내렸어요. 그리고 백이 무리하니까 아예 잡아버리면서 좌변 쪽이 잡혀서는 이제는 상변 쪽을 백이 다 잡으러 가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선수하고 이어서 다 잡으러 가면 흑이 이때는 여기를 단수 쳐버려서 막으면 딴에서 패가 되기 때문에 패는 쉽지 않고요. 그렇다고 여기 따내면 이거 두 점 잡아서 전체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은 게 백도 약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뒀을 때 만약에 안 받으면 끊어버려서 지금은 백돌이 오히려 걸립니다. 연결은 할 수 있겠지만 끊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중앙 쪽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쉽지 않습니다. 결국 최정 9단 이쪽을 끊어가면서 일단 상변 넉점이라도 잡자고 하는데 천이춘 선수는 넉점 버리고 이렇게 연결해서 충분히 이겼다는 선언을 하고요.
여기까지 단수를 치니까 상변을 지금 또 한번 패를 결행하면서 이제는 바둑이 끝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정 9단이 중앙 쪽도 잡지 못하는 모양이고요. 오히려 백의 좌상귀가 걸린 모양으로 지금은 오히려 잡혀서 바둑이 끝났습니다. 오늘 바둑 최정 9단이 초반에 판단 미스로 인해 살벌하게 망했습니다. 굉장히 망했는데 그 이후로는 일방적이었어요. 집으로도 계속 쫓아가고 상대방을 껄끄럽게 하면서 천이춘 선수가 물러남을 보이지 않았는데도 집으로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력은 최정 선수가 확실히 천이춘 선수보다 대단한 것 같은데 초반 진행이 너무 아쉬웠던 한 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